어, 왔어? 잠, 잠시만. 가자. 말말이.
너 조개탕이더라?
어. 오프닝 봤어, 오프닝?
어. 허니 왕자 뭐 하자.
정말 서두르진 않을 거예요.
어떻게 뭐 맛있는 거 한번 보여드려요?
걸음 한 걸음씩 그대가 나를 느끼게. Oh yeah, 사랑을 시작할까요?
옷도 뭐 대충 하고. 푸른 아침 디제이 톤으로 가능하겠어?
응. 이게 몇 시에 나가?
오전 열 시 오십 분.
아.
요리 끝날 때마다 정리를 해줘. 그걸 원래 성우가 했었는데 그걸 내가 하고 있는데 오늘은 네가 해야 되거든.
아. 이렇게? 앞에, 앞에 들어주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출연료 얼마 준대?
어? 그렇지? 이거 왈리왈리 열 개? 야, 이건 어디서 산데 이렇게 갖고 다니냐?
이거 다이소.
아, 그래?
다이소에 없어. 내 팬들이 더 많이, 진짜 많이 샀대.
어.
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, 말하자면 느낌 있는 여자, 자신 있으면.
너랑 닮았어, 약간.
그래갖고 이 회사에서 적어도 나한테 얘 스무 마리 정도는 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.
아니, 안 줬어, 아직, 아직까지?
어, 연락도 안 하고.
어.
일본 건가? 아니야, 한국 거야.
아, 칼칼한 국물이 두 가지 요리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.
진심 안 보이는 서비스용 멘트잖아.
나 진심 안 보여? 나 보이지 않아?
아니 그냥 진짜로 네가 느끼는 걸 얘기하면 되지.
너는 노래하라고 돼 있어.
난 그렇게 못해.
이제 보여주려고 내가 네 노래를 하나 할게.
아니 뭐 사람을 탈탈 털어갈라 그래 불러가지고.
<laughs> 아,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
나 지금 뚝딱이랑 노래 부르다 왔어.
아, 진짜?
어, 완전 웨이터인데?
어.
요리하는 사람 같지 않아?
그래?
어. 남자는 핑크지.
뭐?
너, 난 빨간색 할게 그냥. 야, 너 주황색 없냐?
아니야, 아니야. <clears throat> 빨간색보다.
신한데?
아니, 이것도 킬까? 이거 키지 말까요? 정면이니까.
걔는 아닌 것 같아요.
묶은 다음에 양쪽 줄 한번 탁 당기고 그 다음에 묶어서 리본 슉 당기고.
안녕하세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, 여기 자리를.
우리 제 거인 친구 시경이에요.
네, 저 신지수 피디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
얘는 좀 어때요? 근데 시작해보시니까.
너무 너무 좋죠.
나 어때요? 네.
너무 잘하시죠.
야, 얘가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저도.
오케이 오케이. 그래 그래 그래.
아, 그래서 이 프로가 더 잘 될 거야. 음, 너가 왔기 때문에.
네가 와서 또.
잘 돼야 될 텐데. 최근 얼마나 나왔나요?
그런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는데 전 어차피 아마추어니까 그런 얘기를 하면 보시는 분들이 네가 뭔데.
음. 어.
그러니까 자격의 문제인 것 같아.
편견이 있을 수 있지.
음.
그래서 그냥 저도 실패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고 열심히 해봅시다를 해야 되는 입장이지. 자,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걸 보, 자 이대로 따라 하시면 뻔뻔하게 할 수 있는데 험번
네.
뻔뻔하게 하자. 괜찮은 것 같은데?
근데 원래 워낙 또 실력이 좋으셔가지고.
어, 이 맛은 감동이었어. 이렇게 하면 돼.
너무 옛날 여행이야.
<laughs> 이 요리를 드시면 가정의 평화가 찾아오고 여러분들의 행복이 깃들 수 있는 그런 요리입니다.
음.
이거 하라고?
어.
알았어, 재밌겠다.
어, 기대되는데 오늘? 어. 당근 사온 거야.
양파는?
양파도 사온 거.
아, 이거 두 개가 네 거야?
어.
다지는 법 보여주셔도 좋아요. 방법이 있으시면.
너
방법은 열심히 칼질해.
<laughs> 그러니까요. 그걸 보여주시면 좋아요.
나 지금 쓸만한 게 이거거든?
나 이걸로 할게. 이거 괜찮은 거 같아.
이거?
갈아야 될 것 같아.
내가 그러면.
요리 못하는 사람이 도구 탓한다 그랬는데 아니야, 도구가 되게 중요해.
맞아, 도구 중요해.
칼이 안 들면 손을 비어. 얘를 찢어요? 어떻게?
이렇게 살짝 긁으시면 되세요.
아, 이 정도는 따야지. 아, 깔끔하게.
이거 막 터지잖아. 상관없어, 터져도. 아, 좋다.
네, 이렇게 커트해요.
네, 왜냐면 양이 좀 돼갖고.
어.
예.
응.
밥이랑 탕.
너 닮았어.
고맙다. 얘가 하도 많이 써갖고 지금.
네.
야, 네 손이 들어가 거기?
그럼 이렇게 딱 집는 거야.
응, 와리와리가 고생이 많네.
그래도 좋아하는 색깔이라도 있어요?
왈왈이는 되게 색깔을 잘 받아요.
응, 그러네.
네.
뭐에도 빨간색에도 받고 파란색에도 받고 편하게.
알겠습니다.
고춧가루 설탕이야?
네.
어, 뭔가 되게 설레. 막 떨리면서.
이거까지.
야, 진짜 여기 최고다. 너가 왕이네.
어.
제가 리드할게요. 예.
어, 네가 엠씨 해주라.
야, 대박이다. 이거.